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초암에 져서 다심선심 중에서 다도의 미의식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미의식이란 으뜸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으뜸의 가르침, 으뜸의 가르침을 의미한다. 여기서는 적당한 선은 용납될 수 없으며 끝없는 정신세계의 추구이다. 다도에서 미의식이라는 것은 아름다움을 보는 눈도 되지만 좀 더 정확한 뜻을 말씀드리자면은 으뜸의 가르침, 으뜸의 가르침, 최상의 가르침, 이것을 의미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도에서 추구하는 것은 끝없는 정신세계의 추구이다. 끝없는 정신세계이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다도라 하면은 어떠한 낭만적인 놀이 이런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본래의 다도란 센노리큐께서 다도를 처음 창시하실 때는 본래의 다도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끝없는 정신세계의 추구이다. 정신이 심화되어가는 것을 얘기한다. 그렇기에 다도를 하는 사람은 먼저 심미안이 열려야 된다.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이에요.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심미안이라고 합니다. 깊이를 볼 수 있는 눈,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눈, 이러한 눈을 심미안이다.
이것만이 그대를 보살펴주는 법이다. 그대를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 넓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 심미안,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 과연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 깊이를 볼 수 있는 눈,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눈, 이런 눈을 가지신 분들이 타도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 과연 이런 눈을 갖고 다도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세속적이고 상업적이고 이해타산에 빠른 눈을 갖고 다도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자신이 깊이가 없으니, 그러니까 이런 심미안이 없다 보니까 사람이 깊이가 없고, 깊이가 없다 보니까 얕은 다도에 빠져. 다도답지 않은 다도, 종교답지 않은 종교, 이런 데 빠진다 이게. 멀리 내다보지 못하니, 멀리 내다보지 못하니 눈앞에 이해타산에만 맴돈다. 투자를 못하는 거죠. 뭘 알아야 자기 자신에 대해서 투자를 할 텐데 알지 못하니까 이해타산이 눈앞에 맴도니까 어떻습니까? 사람이 엷어지기 시작한다. 쥐꼬리 같은 쥐꼬리만한 명예에 갇혀서 살게 되고 결국은 한 번밖에 없는 짧은 인생을 허송하게 된다. 허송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이와 같은 허물은 누구의 허물이라 생각하는가? 여러분 다도를 하신다면, 진정으로 다도를 한다면 초암이 질문 던지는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깊이 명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질문이냐? 그대는 우주를 담고 남을 다실이 있는가? 천하를 다 담을 수 있는 다실이 있는가? 그런 최상급의 자존심이 있어야 돼요. 센노리큐, 다조 센노리큐는 자기 목숨을 버릴지언정 이런 다실과 명예와 권력과 바꾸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깨끗이 죽음을 택하는 거죠.
천하를 다 줘도 바꾸지 않을 주관을 지닌 다도구를 지니고 있는가. 다도구 하나 제대로 지니지 못한 사람들이 다도를 한다고 하는 경우를 많이 봐요. 저는 많이 봅니다. 다도구 해봐야 그 몇 푼 되지 않는 걸 가지고 자기 자존심을 세울 수 없는 걸 가지고 다도를 한다고 하는 사람을 많이 본다. 천하를 다 주어도 바꾸지 않을 다도구 하나 지녀야 됩니다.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떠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자기 주관이 뚜렷한 거예요. 그리고 그대의 행위에 당당함이 있는가. 행위에 당당함도 없고 다도구에 대한 그 신념도 없고 다실마저 갖춰지지 않은 사람이 다도를 한다. 이거는 속된 말로 개가 웃을 일이라. 개가 웃을 일이다 이거예요. 다양을 담는다는 말은 이러한 뜻이 함축되어 있다. 무슨 뭐 차를 마시면서 색향미를 뭐 운운하고 그러는데, 색향미를 운운하기 전에 지금 초암이 질문 던진 거 다실이라든지 다도구라든지 그대의 행위, 점전이라고 해도 좋죠. 점전법, 차를 내는 일체 모든 행위에 당당함이 있는가, 정확한 점전법이 있느냐 이거죠. 그럼 점전법이 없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다도를 한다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다양을 담는다는 거, 다양을 담는다는 말, 이러한 뜻을 모두 함축되어 있다. 누가 감히 다도를 한다고 함부로 말할 수 있나. 다도는 누가 함부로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다도가 아니에요. 다도는 왼손이 하는 일이 오른손이 모를 정도로 자기의 그 아름다움을, 덕을 감추는 기회입니다. 감추는 도예요. 그건 뭐 누가 말도 안 하는데 그냥 나서지 못해서 안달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건 인격적으로 다도로 말하면 인격적으로 기본의 기본도 모르는 사람들이죠. 누가 감히 다도를 한다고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말로 되는 것이 다도가 아님을 명심하라. 다도는 가장, 말차 다도는요, 가장 높은 기회입니다.
가장 높은 기회예요. 그 어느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정말 숨 막히는 기회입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 그건 뭐 옆에서 어깨 너머로 뭐 곁눈질하면서 봐갖고 뭐 배워갖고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 예, 정확하게 다도를 입문해서 정확하게 배우고 스승 밑에서 교육을 받고 이런 사람들이 오랫동안 숙련된 사람들이 인격의 향기와 함께 더불어서 피어나는 그 하나의 기회입니다. 말로 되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라. 다도가 그들을 가볍게 하지 않았음에도 왜 그들은 다도를 가볍게 하는가? 이게 이제 오늘날 한국에 다도를 하는 사람한테 제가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다도가 그들을 가볍게 하지 않았음에도 한국의 다인들은 왜 다도를 가볍게 하는가? 깊이 한번 명심해 보십시오. 초암의 얘기가 맞는지 틀리는지. 예, 우리가 다도를 가지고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살펴봐야 되고 잘못된 점이 있다면 과감하게 고쳐나가는 이런 다인이 되어야 된다. 시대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